체험은 흘러가고 지혜는 남는다. 마음의 가장 깊은 변화. 수행 중 일어난 체험은 잠시 반짝이다가 사라지는 마음의 작용입니다. 하지만 그 체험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수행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. 수행자께서 경험하신 강렬한 기쁨, 의식의 확장, 공의 체감은 정의 힘이 깊어질 때 누구나 만나는 관문입니다. 그런데 대부분은 이 체험을 붙잡거나 특별하게 여기거나 이것이 해탈이라고 오해하면 그 자리에서 멈춰버립니다. 반야경에서 이렇게 경계합니다. 무소득고 얻을 것이 없기 때문에 집착할 것도 없다. 체험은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것이고 남는 것은 알아차림의 태도입니다. 수행자께서 공이라고 하면 공에 빠진다. 그 다음은 지혜의 작용이 있다라고 알아차리는 것은 정과 관이 함께 성숙한 수행자의 자리입니다. 강렬한 체험이 지나간 후 가슴에서 따뜻해지는 깊은 따뜻함은 희열이 사라지고 지혜의 온기가 남은 것입니다. 이 온기는 나는 아무것도 붙잡지 않는다는 마음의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. 체험은 사라지고 지혜는 남습니다. 이것이 수행의 가장 중요한 변화입니다.